2단 젖힘 정석도 유력합니다.
그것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나면.
유력해요. 뭐 여기 늘어서 이렇게 두텁게 만들어서요. 그러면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아주 모양이 커지죠. 상당한 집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단 젖힘하는 것은 귀의 실리를 차지하는 뜻이고요. 이제 반발을 보통 하죠. 반발을 하면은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옛날부터 내려온 기본 정석입니다. 빵 따냄을 조우고 이쪽이 두텁게 되지만 귀를 확보한다. 근데 이 형태는요, 이 이후에 백은 이 부분적으로 정리를 하려면 밀어야 됩니다. 미는 것이 급서예요. 밀지 않으면 이렇게 두는 수가 백을 상당히 답답하게 해요. 받으면 좀 당한 꼴이 되고요. 안 받으면 계속 압박을 해서 밑에서 죽진 않아도 상당히 쌈지 뜨고 괴롭게 살게 되죠. 그러니까 받자니 좀 당하고 안 받자니 다음 <laughs> 이 압박하는 수가 너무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분적으로는 이제 여기까지 둬야 된다라고 이제 돼 있는 거죠. 근데 프로들 바둑 보면 손 빼고도 많이 둡니다. 이 수는 이제 나중에 당했을 때 그때 생각하고 큰 데를 막 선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2단 젖힘수가 생각보다 유력한데요. 흑이 두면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백이 둬도요. 요걸 받아요. 그럼 젖힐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늘어둡니다. 여기서 손을 빼면 또 꼬부리는 게 백이 좀 얹잖아요. 이거 더 맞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더 밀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늘면서 흑은 기분이 좋죠. 집이 육선 아니에요? 집이 너무 통통하게 굳어집니다. 그러니까 미는 데까지가 보통 정석 수순인데 이렇게 젖혀서 쏙 늘어두면 여기가 다 집이 됐어요. 제가 김밥 얘기 많이 하는데 이렇게 2, 5, 10입니다. 여기도 2, 5, 10이고요. 김밥이 한 줄, 여기 이렇게 해서 두 줄. 여기 조금 더 있어요. 그러니까 20몇 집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백도 물론 이쪽을 둬서 백집을 갖다 크게 키우는 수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두기도 하지만 흑이 편해요. 그러니까 집만 따지자면은 2단 젖힘에서 이 정석형을 선택하는 것도 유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돌이 있으나 없으나 하여튼 이 수는 요 한 점 먹고 나는 귀에 두 점을 먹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 이 수도 유력해요. 지금은 뭐 이렇게 둬도 여기 돌이 있을 때는 새가 붙어서 흑이 이제 둘만 한 거고요. 이제 걸쳤는데 이제 뭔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응수를. 그런데 갑자기 여기를 막았어요. <laughs> 여기를 막은 거는 이제 손 빼면은 귀가 죽죠. 손 빼면 빠져서 귀가 죽습니다. 네? 그래서 선수인데 백이 젖혀 이으니까 이걸 안 받을 수 없고요. 두텁긴 해도 발이 좀 느려요. 그래도 이 막는 수는 이쪽을 또 기대를 해서 이게 적은 수는 아닙니다. 게다가 상변이 다 집으로 굳어졌어요. 젖혀 있는 수는 백이 두기가 싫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알파고가 설명을 해주는데요. 알파고 바둑에서는 젖혀 이으면 여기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들어가는 수를 노리라는 겁니다. 가령 이렇게 돼서 중앙으로 탈출을 하면 어떻게든지 공격을 당하는데 백이 일방적으로 공격당하는 건 아니고요. 기회를 봐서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두면요. 지금은 들어갔을 때는 자기 혼자 곰마지만 들여다보고 뛰면은 얘도 곰마예요. 이게 이제 알파고가 저희한테 가르쳐 준 겁니다. 이전에는 그냥 젖혀 있는 선수를 하고 말았어요. 근데 알파고는 젖혀 있는 수를 아끼고 들어간 다음에 얘를 거꾸로 공격해보자. 이게 이제 알파고 수법이에요. 그래서 제 기억에도 하여튼 제가 75년도 입단을 했으니까 수십 년 동안 이 형태는 젖혀 있는 거로 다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요. 다만 이 형태는 흑이 두텁다. 그래서 흑이 두터워져서 여기가 집이 다 굳어지니까 뭐 웬만하면 3-3 들어가서 이렇게 되는 거는 그렇게 재미가 없다. 수십 년간 그렇게 이제 알아왔던 겁니다. 프로들도요. 근데 알파고는 요수를 생략하고 일단 귀의 실리를 차지한 다음에 들어가서 지금은 홀로 외롭지만 반격을 노릴 수가 있다. 이런 얘기. 이게 이제 알파고 바둑이 나온 이후에 요 형태에서 생각이 달라진 겁니다. 어쨌든 여기를 막아서 이제 제쳐 있는 수는 할 수 없이 둬야 되고요. 이렇게 두니까 이제 들어가는 수는 이제 안 되죠. 완전히 집으로 굳어졌습니다.
근데 그 대신에 17 대신에 18을 17을 밑으로 뻗어가지고 귀에 먼저 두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수도, 예. 아, 여기요. 그 수도, 빠지는 수도 여기를 지키고 있죠. 빠져서 받으면
그때 밑으로
더 좋아요. 여기까지 선수예요.
선수되잖아요.
예. 손 빼면 죽습니다. 그 유명한 바보 칠궁이라는 사활인데, 젖힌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귀에서 한 7개가 궁도를 가지면 잘 안 죽는데, 이게 허무하게 죽기 때문에 바보 칠궁이라는 별명이 붙은 겁니다. 이렇게 젖히고 요 2일의 급소를 두면 잡혀버려요. 여기를 두면 요렇게요. 여기 못 있습니다. 여기를 둬도요. 요렇게 둬서 잡혀요. 요거는 안 되죠. 요것도 안 되고요. 단수라. 여기를 둬야 되는데, 초보 되시는 분은 단수 쳐서 이어서 살려주지만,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다 먹여치는 수는 뭐 금방 보겠죠. 이 사활의 꽃이에요. 이 먹여쳐서 여기 옥집을 만든다는 거는. 그래서 이 사활에 대한 얘기를 지금 변화를 설명드렸는데, 젖히고 젖히고 집 모양을 줄여놓은 다음에 급소를 딱 치면 그냥 죽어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처음 질문하신 게 빠지는 수를 먼저 하면 좋지 않느냐. 막으면 아주 좋아요. 손수로 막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백이 흑이 하자는 대로는 안 해주겠죠. 밀겠습니다. 밀어요. 나가면 손을 빼고 딴 데 큰 데 둡니다. 큰 곳이 많죠? 그랬을 때 저 사활이 어떻게 되느냐예요.
그 결과가 괜찮잖아. 어때요, 결과가?
실전하고요. 실전보다 이것이 낫습니다. 흑이요.
그렇죠.
네. 실전은 무슨 얘기냐면 여기 막아서 젖혀 이은 결과하고 비교거든요.
사실은 여기 둬서 어차피 백이 선수를 잡는데 이 형태가 흑이 더 즐거움이 많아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쪽을 막아서 저처에서 이렇게 된 형태는 백이 완생이에요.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습니다. 완전히 살아있어요. 중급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젖혀서 호구치든지 잇든지 하는데요. 집 궁도 집 모양을 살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6, 4, 8생입니다. 이 선을 6개 기면 죽어 있고 8개 기면 살아있다는 거죠. 이 선뿐 아니고 이렇게 3선으로 된 이런 통통한 모양도 6개면 위험하고요. 8개면 안전한 겁니다. 그 원칙이 적용이 같이 되는 겁니다. 살아있어요. 그런데 아까 설명드린 이 형태는 백이 이제 손을 빼고 이렇게 큰 자리를 차지하잖아요. 예? 굉장히 큽니다. 이쪽도 좋아지고 여기도 좋아지고 귀도 차지하고. 저 형태는 아까 여기 막힌 형태보다는 백이 불안한 형태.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 이렇게 두는데요. 이렇게 젖히면 이렇게 두고요. 옥집이 됐어요. 찔러봐야 뭐 단수 쳐서 소용없죠. 이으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 요거 갖고 살아야 되는데 이거 좀 고민이네요. 네. 이게 나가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6, 4, 8생이에요. 이렇게 하면 살죠. 네. 그런데 이거 젖혀서 잡으러 가면 요 자체는 두 집이 안 나죠? 고민입니다, 이거. 네. 그러니까 지금 의사장이 질문해서 그런데 그냥 실전에 막은 것보다는 이수가 훨씬 백을 괴롭히는 거죠. 사활의 뒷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수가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전은 이렇게 둬서요.
이렇게 됐는데, 이런데 큰데 둬도, 어디 큰데 둬도 안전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 차이겠죠. 어쨌든 이제 손을 빼고 여기를 뒀는데요. 여기 뒀어요. 여기요. 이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요. 흑이 뛰면은 이제 여기 어디 발붙일 데가 없습니다. 이거는 거의 들어가면은 이런 데나 뭐 이런 데 어떻게 들어가면은 거의 중환자실이나 영안실로 갈 것 같아요. 네? 이 돌은요. 네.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이거는요. 이 수는요, 상당히 고수의 수법인데 이렇게 받아주면 보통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내 모양도 좋아진다. 이거. 백 모양도 좋죠? 모양을 만들어서 이 모양에 대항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냥 벌리면 뛰는 수가 좋아요. 여기를 뛰면 흑은 통통해지고 백은 조금 납작해지죠. 그래서 상당히 고수의 감각인데 여기를 둔 거는 굉장히 고수의 감각이죠. 기력이 좀 약한 분은 이 부분이 누가 두든지 좋은 자리인 건 아는데 여기까지밖에 못 둬요. 요거 왜 못 두냐? 여기는 불안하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붙이면 뭔가 얘하고 끊어질 것 같아서, 예? 혹시 내가 집 나온 애가 될까 봐 좀 걱정이 되죠. 근데 이 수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꽉꽉 막아두면 계속해서 단점을 좀 만들려고 하는 건 자충이 돼서요. 이 단수 때문에 지금 안 됩니다. 그러면 그냥 이쪽을 먼저 지키자. 그러면 이렇게 둬도 별게 없어요. 여기 이제 나가서 끊을 수 있습니다. 끊었을 때 백이 늘어서 싸워도 되고요. 뛰어 들어가는 수가 있죠. 이 선수를 하고 여기는 이제 지켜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싸울 수도 있고요. 또 이 싸움이 이쪽 흑 모양이 너무 두터워서 내가 이 싸움은 좀 기분이 나쁘다. 그러면 아낌없이 버려도요. 이렇게요.
요 한 점 잡았지만 이쪽이 너무 좋아졌죠. 게다가 길을 또 굳혔어요. 길을 굳혔다는 거는 요거 비교를 해보시죠. 이렇게 둔 거죠. 그러니까 이 반격을 한 건데 그냥 이렇게 두면 요 흑집이나 요 흑집은 요 한 점을 잡아서 흑이 여기가 그래도 한 10집 정도 불어났다고 보는데 여기는 아직 집이 안 됐잖아요. 뭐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를 변화하는 과정에서 선수로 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집이 다 굳어져서 요 형태하고 비교해 보면 세력도 좋고요. 이거는 흑이 거의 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그 살아 그러면
어디요?
그 화점이나 들어가갖고 예.
아, 여기요? 아, 여기 들어와야죠. 들어와서 이 집을 깨야 되는데요. 그만큼 흑한테 부담이 있는 거죠. 백둘 차례 아닙니까? 이렇게 밀고요. 백둘 차례니까 백이 그러니까 그렇게 들어오시려고 하면 이렇게 미리 지키죠. <laughs> 들어오면 깰 수 있지만 백둘 차례니까요. 그래서 이 나와 끊는 수는 어떻게 둬도 흑이 재밌는 결과가 안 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여튼 이 수를 여기 붙이는 이 수를 둘 때는 붙이는 수 때문에 꺼림칙한데 붙이면 오히려 흑이 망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